이즈도.
어, 어느 쪽이든 상관 안 나.
이즈여도 도벽이고 베인이어도 도벽이야.
아니 걔 그지네.
근데 베인이 더 빡칠 거야.
<laughs> 레넥 아니, 안 그래도 이번에 레넥 좀 연습해보자 하면서 꺼내왔는데 여기서 이건
맞으면서 맞으면서 배우는.
어, 맞으면서 배우는.
아, 맨날 그래. <laughs> 이 캐릭터의 강한 점은 모르겠고 약한 점은 좀 많이 알겠어.
아니 약간 그래 맨날 이게 뭐 좀 연습해봐야지 하면은 <laughs> 안 돼. <laughs> 무조건 스파르타식으로 시작해.
<clears throat>
대반데.
아, 나 이거, 하인 애쉬 단점이, 궁 쏘면은, 암살자가 나 궁 없는 거 알고 달려든다니까?
기억해줘. <clears throat>
너무 무서워.
야, 근데
카서스 궁 쓸 때마다 노래 부릅니다.
그게 왜 하이눈 애쉬의 단점이야?
나 궁 쏘면 변신하잖아.
그러니까 궁 쏘면 애쉬가 외형이 변경돼.
아, 그래?
근데 그거 알고 이제 나한테 존나 달려온다니까?
이 전설 스킨이. <clears throat>
그거 끄는 포인트 있어야 돼 그거.
그니까,
미드 레넥인 척.
그거 별로 예쁘지도 않아.
좀 에바야. 좀 에바야.
에, <clears throat>
대현아, top 신드라는 없어.
그거 중국 감성 오죠. 나에게.
리얼. 리얼.
너 두현이가 좋아하는 리얼?
굴,
그거 진짜 도연이야? 확실해?
아니, 드립이야.
<laughs> 몰라.
리얼, 굴.
드립이야. 사실.
그럼 누구야 그거?
어,
어, 온다 온다. 온다잉.
누군지는 몰라, 근데.
존내 쳐맞았노. <laughs>
씨발.
뚝 까맞았어.
빠르게, 빠르게 집 갔다 오겠습니다.
마나 물약 땡쳐왔네.
시간 되나? 20초면?
안 될 것 같은데. leash 못 해주지 않냐?
제자리 점프 한다.
저는 또 왜 그래?
<laughs>
야, 근데 상대 베인이면은 <clears throat> 초반에 미니언 그냥 못 먹는 거 아님?
<clears throat> 못 먹어. 뭘 먹을
어.
아, 씨, 개반데.
생각을 해.
야, 최대한 마나 존버 간다.
안, 안 걸리네요.
플라리온?
야, 미니언 일로 와. 평타로 먹어야 된다고. 아, 못 먹었어.
뭐야, 베인 왜 텔 타고 오냐?
<laughs> 자, 뭐지 그건?
뭐지?
<laughs> 텔 타고 왔대? 돌았나봐.
아,
야, 텔 타고 왔어. 야, 개빠른 복구인데. 복구 개빨라.
<clears throat>
아, 미친놈이? 아이, 씨발. 내 몸에서 짤랑짤랑 소리
뭐지?
뭐야 저거.
나는 거 너무 극혐이야.
정말 기생충인가?
몸뚱아리에서 짤랑짤랑 소리 나.
아,
씨발. 베인 원래 기본 이속이 레넥보다 빠른가?
봐봐. 360대 345잖아.
컷?
아, 씨발. 그만 때려.
개꿀이죠?
뭐야?
아야! 에이,
야, 나 베인한테 벌써 25골드 뜯겼어.
다섯 대만.
당연하지. 평타. 구르기 평타 맞을 때마다 5원이야, 대원아.
<laughs>
진짜 극혐이다.
<laughs>
나 이거 레벨업은 할 수 있냐?
야, 이즈리얼 지금쯤 국민한테 주고 있을걸?
레벨업 할 수 있는 거리까지 가.
음.
힐 왜 안 썼냐고?
야, 하다못해 3렙은 찍어야 뭘 하겠는데?
리얼. 욕 오지 받고 싶거든.
3렙 찍어도 힘들걸?
와.
아니, 하다못해 좀 도망가기라도 하든가 아니면
CC 있어가지고.
일단
아, 네.
하다못해 스턴을 먹이든가.
mid top 주도권 둘 다 없으니까
포기하십시오.
위에 바위게 포기하겠습니다. <laughs>
아.
bottom은 있으니까 아래 바위게만 먹으러 가겠습니다.
아, 저도,
바로.
아니, 선생님, 저도 미니언 좀 먹으면 안 될까요?
안 돼.
예.
돌아가.
되겠습니까?
너 그냥 그거부터 가. 닌탑 닌자의 신발 버틸 거면.
씨발.
네, 평타 맞으면서 버텨.
그 세기 갑옷인가 그거 가.
이미 늦었어, 이제.
<clears throat> 아직 템 안 샀잖아 이씨. 뭘 늦어.
<laughs> 뭐가 입이 늦어!
템도 안 샀는데 늦었대. 야, 이 양대원 저 거짓말쟁이.
<laughs>
저거 허언증 있다니까?
선을 넘었어.
<laughs> 저 정도면 허언증이야.
아니, 선생님, 그냥 이거 뭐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요?
와, 바이게 무빙 제일 잘해.
어.
야, 미니언 할 수 있어. 얘들아. 아, 조금만 더 힘을 냈어야지 미니언들아.
카서스 공 안 찍었어요, 아직. 카서스 공 안 찍었어요.
<laughs> 아이 씨발. <laughs>
내 유일한 미니언 방벽.
내 상대 탱 없지?
간다. 간다, 간다.
아마도?
선생님들 CS 차이가 한 20 몇 개 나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?
할 수 있어. 못하네.
풀 뺐어.
나이스.
CS 차이 20 몇 개 나네.
나도 풀 뺐어.
잘했다.
얘 QEW면 뒤진다, 쟤.
피가.
나도 알아.
무비.
일단 술을 맞추고 뿅.
아,
나이스.
나이스.
벽에 북치기 당했어.
<coughs>
야, 나이스다. 야, 미드 잡았어. 그래봐야 블루는 못 먹겠지만.
당연하지. 블루는 카서스파입니다.
씨발
아니, 이거 뭐 아무것도 못하면은 이거 CS 한 개도 못 먹고 지금.
<coughs>
최대한 mana 채워.
블루는 카서스 파임. 양피지부터 가세요. 그럼 바다가.
양피 벌써 이미 알고 있어요.
양피지.
그래도 초반 그냥 빨리 와가지고 그나마 다행인 거지. 대현이 바쁘다잉. 할 수 있어. 안 되겠다.
아, 저기 유미라.
아, 아!
저 니가 빨리 치간칼 가야 돼.
그러니까. 까비.
뭘 가야 된다고?
아니, 대현이 말고.
넌 아니야.
아, 아, 닌자의 신발?
닌자의 신발 너는. 닌자의 신발이나 올려. 근데 왜 CS요?
나 피가 너무.
<laughs> 6개.
아니, 나 저기 그냥 아무것도 못하겠어, 거기서. 그냥 죽어. 뭐가 안 돼.
mana 껴. 다운 mana 끼라고.
<coughs> 만화 아껴라.
견제조차 하지 마. 마지막 한 방.
아유,
이거 다 누가 카서스 하라는 말 때문이야, 이거.
근데 너무 아프다.
내 잘못 아니야.
잡았다! 이 그지 같은 거.
오, 양 모헌. 아, 이걸 맞네. 병신인가?
위에 바이게 나오네요. 위에 바이게 포기하겠습니다.
해볼만한데 지금 난.
베인 죽어가지고 괜찮은데? 아, 근데 짜오,
여기
야!
뭐야, 얘 여기 왔어.
이상한 거 있어요?
이 새끼 열로 왔어.
돌아가도록 해.
돌아가도록 해.
아, 베인 미친놈 진짜. 더럽고 추하고 추잡한 녀석 같은.
지금 라인을 어떻게 불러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.
빌지어터가 나오지만 개빡치니까 치감카 가겠습니다.
본격 다 처먹는 정글러.
아, 좆됐다 이거. 좆됐다.
<laughs> 아이, 진짜 좆됐네.
바이게가 살아있을까요?
저거 풀도 없고 뭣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 죽을 수밖에 없어.
바이게 있다.
진짜 여기 있는데?
먹을 수 있나?
아, 씨발년아. 나의 대포를 못 먹게 했어?
빨리 먹어.
너가?
일로와 바이게야.
씨,
아니 근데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CS 자체가 너무 차이가 심한데?
먹었어, 먹었어.
뗀누.
먹었냐?
어.
여러분들 베인이 아주 착실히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
이거
잡아주세요. 내가 뭔가를 하나 못 맞춘 것 같습니다, 지금. 점화? 점화? 킹화? 점화 병신.
이발 새끼들아.
죽여줘!
아, 개꿀맛.
좋아!
야, 미친 새끼를 죽인 거야.
와, 씨발!
<laughs>
개꿀!
아니, 뭐야!
마침 피 없었어. 게이득이야.
개꿀맛.
씨발.
야, 게이득. <laughs> 야, 상대 베인도 예상치 못했을 거야.
개이득이다.
<laughs> 갑자기 그렇게 죽어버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걸.
아니, 난 죽자마자 탈론 보고 궁 썼거든.
아, 나 진짜. 비전의
그때 베인이 딸피더라고.
풀에 그냥.
베인 이쪽에
어.
야야, 뒤에 베인 있다.
있어. 태연아, 텔 타고 왔어.
뒤에 베인 있다.
안 돼.
아, 씨발!
이걸 죽네.
안 되겠는데.
비전의 풀에 그냥 다 빼네. 이동거리 에바 아니냐?
아니, 서로 한 번 죽이고 한 번 죽이고 그러고 있네. 으씨. 근데 문제는 CS 손해가 너무 커가지고 그럼 결국 내 손해잖아.
아, 개꿀맛.
씨발.
맞지. 네 손에지.
탈론 올 수도 있어.
<clears throat> 근데 내 손엔 아니지.
탈론 아마 일단 블루를 간 것 같거든.
네.
근데 그
내 손엔 아니.
기왕 이렇게 된 거
이후에 어디로 갔는지.
락준이를 키워주기 위함이었다고 하자. 이겨?
어, 얘 무빙 잘해.
오.
잡았어.
<laughs> 뭐야?
어, 야. 저기로 뭐 온다.
데드 카서스. 무조건 잡으면 이득.
<laughs>
탈론, 탈론. 탈론. 이 씨발. 아. 너무 늦었어. 미안하다. 못 잡아.
아이, 씨발, 그 와중에 와드 치고 있는 우진 싫어? 한 대 톡 쳤네.
아, 이게, 아이씨.
뭐요?
킹들 차이?
제가 더 잘하고 있는데요? <laughs>
아무튼 정글 차이.
제가 더 잘하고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더 잘하는 쪽으로 그런다는 걸 받아들일게. 알겠지?
아까 트리플 킬 먹었을 때 bottom 와가지고 pentakill 먹었어야 했음.
그거 죽고 나서 궁 쓴 건데요?
근데 아까 트리플 킬 어떻게 먹었냐? 존나 신기하냐, 이거.
아니, 그니까 베인도 딸피였어 그때.
아, 씨발 또 왔어.
아니, 아다리 오지게 맞았네.
으! 그만 와, 개새야.
쳐줘라. 어이, 씨발.
아싸, 블루 꿀맛.
여러분들 top이 폭파해버리고 있습니다.
top이 폭파했다고요? 제 알반 아니잖아요.
네.
오,
아싸, 킬 먹어야지.
먹을 수 있어? 나 텔도 없어.
우진이가 쳐놔서 그런가 두 대만 쳐도 되네.
그건,
오야, 개쎄.
아.
어야.
안돼 내 블루.
상대 베인은 어디로 갔을까?
안돼 내 블루.
떼레레레렌 뗀 뿅.
집에 갔으려나?
<clears throat>
라인 태워.
집에 갔나 보네.
안돼 내 블루. 하지만 블루가 다시 나오죠.
<laughs> 어떻게 하면 이 베인의 저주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지?
이걸 안 샀어. 와드를 잘 바꿔. 하, 얘 미아야.
아, 쟤는 왜 여기 있어?
아니, 씨발, 저 새끼 그새 내려갔네. 아, 미안하다. 내가 탈론 관리를 못한다.
야, 옷이 먹여줄게.
나이스?
<laughs>
아이.
아이고, 베인이.
아, 꿀맛.
아, 짜오 뭐 맨날 여기만 오냐 이 새끼?
그거 희망이 top밖에 없어서?
아, 궁 1초 남았는데 걔.
야, 유미 탈론 조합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버텨, 미드에서. 욕먹게.
씨발. 미야.
포탑 터져요.
여기 있어, 여기.
됐다.
자,
안 터졌네? 이렇게 안 터졌네.
이제 좋아요.
아, 신발 들어왔네.
<clears throat>
기분 매우 좆같아요 지금.
괜찮아요. 당신의 옆에 카서스 정글이 있어요.
카서스 정글보다는 지금 대현이를 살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. 대현아 이쪽으로.
이 씨발.
안돼, 대현아.
아, 안 돼.
유인.
끝.
밑에 탈론?
아이 씨발.
으. 다 오네.
몇 자리 까나?
피대, 피대.
지져 죽여.
오야.
아!
오야. 좋아. 이렇게 된 이상 <laughs> 낙진이한테 모든 걸 몰아준다.
이미 다 가졌는데.
그건 그래. <laughs> 더더욱. <laughs>
<laughs> 레벨 5짐. 상대 정글이랑 카정 안 했는데 왜 3렙 차 아니야?
300차나.
미드라이너 둘보다 라인 높아. 아, 레벨이
난 베인이랑 2렙 차 나는데? 응.
난 분명 카정을 안 했는데?
라인 잘 탄다.
흐흐흐흐흐 힘들어.
아, 론 왔네.
많고 많은 애들 중에 왜 베인인 것인가?
<clears throat> 내 옆에
아씨, 그만 와.
아니, <laughs> 라이너예요.
아, 그냥 top 다른 데 가. 그만 와야지.
천사의 강?
<clears throat>
응, 형. 베인 C급형.
<clears throat> 아, 근데, 치안파를 갔는데, 뭔가 빛을 발하지 못한 것 같네.
유미가 이지한테 안 붙어있죠 이제?
그니까, 아니,
그나저나 베인 이제 엄청 셀 텐데.
Q 세대만 맞으면 황천길 가능.
그니까.
야, 이건 또 뭐임?
뭐긴 뭐야 베인이.
아, 진짜 족같네. 어시는 많이 먹었다.
황천길 쌉 가능. 황천길 쌉 가능.
카서스 너무 강한데?
아, 맞다.
그걸 궁은 맞기 전에 녹여버린다고?
<clears throat> 아무나 와라.
야, top, bottom에 텔이네.
<clears throat> 베인텔이네. 무시해.
아, 왔네.
베인윤.
뭐야, 들어가?
꺼지나? 4대3이야.
아, 뒤져.
아, 4대2네.
아, 죽어요! <laughs> 아우, 신나다.
죽은.
<laughs>
타 몇 번.
난 철거해야지.
아까부터 타워를 오지게 밀고 있어.
철거.
아이, 씨발.
철거.
그냥 타워 철거반인데?
그러니까.
저 새끼 못 맞겠네, 혼자서는.
뭐야.
안돼, 억제기는
<clears throat>
오, 힘쟁이.
야, 얘 다 민다.
내가 갈게. 좀만 기다려.
이 자식들, 백도의 신인가? 들어오나?
과연?
다이브를 안 치네.
조금 무리했다.
응?
우리
엥, 너무 아파요.
내가 왔어.
잘했어.
베인 백도 열심히 하네.
아, 이 정도면은 아주 훌륭했군요.
너무 빨라. 근데 유미 달려있어.
유미가 달려있어. <laughs> 표현이 너무 적절한데? 유미가 달려있어.
1+1.
야, 나 좀 줘라. <laughs>
아무것도 없음.
그저 딱콩만 쓸 뿐.
아니, 내 거 Q보다 제 거가 더 세가지고.
<laughs>
그냥 18위원이야, 지금.
야, 상대 카서스도, 아니,
<laughs>
누가 보면 서폿인 줄 알아.
상대도,
138이야.
<laughs> 야, 난 178이야.
전 1631인데요.
<laughs>
아니, 씨발, 저 새끼들. 야, 나도 킬 좀 먹어보자.
빨.
<laughs>
매자 갔으면 레전드였겠다.
매장에 갈라고.
오우, 야. <laughs>
바론고?
top이나 밀까?
아, 이거 인장을 샀었어야 되는데. 인장 사는 걸 깜빡했네.
난 할 수 있는 게 없다. top이나 밀어야지.
네?
아, 주문력 너무 낮은데?
<laughs> 거기서 뭘 더 높이려고.
아니, 시간이 18분인데 400밖에 안 돼, 주문력이.
사라사라사, 난 141이야.
높은 거 아닙니까?
좀 먹어보자. 상대 블루죠. <laughs>
상대 블루? 그것도 제 건데요?
어. 아이 씨발놈인가 진짜.
애들 여기 이즈가 있네.
유미 일로와. 유미 일로와.
야. 아, 난 킬 좀 먹어. 킬을 못 먹겠어. 이 씨. 좆 같은 게임. <laughs> 킬 좀 먹자고. <laughs>
상대 이즈가
레알 <clears throat> 다 처먹는 정도에.
오겨줘.
킬을 못 먹어. 서포터냐고. <laughs>
맞는데요, 서포터.
이런
<laughs>
사실 서폿이었던 거임.
씨발놈들아.
사실 미드 스웨인 아니었어?
이 좆 같은 놈은 또 뭐야?
아, 이즈 비전이 공때문이네.
야, 누구 하나 수학 터질 피만 만들어봐라. 아무나.
쟤네가 들어와야 만들지.
공 좀 써보자.
어지간히 들어있어. 아니야. 초시계 샀네.
야, 힐 박는 거 봐. 재밌어.
Q 한 방 600밖에 안 나는데? 너무 약한데 지금? 잘 가. <laughs> 솔직히 없으면 진짜야.
어어.
어?
안 돼!
아, 이게 죽네. 얜 뭐지?
아, 유미.
저, <laughs> 쟤는 뭐야? 유미 이리온.
뭔데?
유미 이리온.
잡았어.
유미 못 잡았어. 궁 썼어.
아, 까비.
<laughs> 쟤네도 어이없겠다.
뭔 상황이다냐 이게.
이제 Q 두 방에 궁 맞고 죽었어.
유미야, 어서 너의 할 일을 다하렴.
안 돼, 밀지마. 안 돼.
빨리 끝내.
이런 망겜.
안 돼. 안 돼, 별로 못 컸다고.
야! 아, 잡았다.
야,
아싸, 킬 세쳐.
절대 죽을 수 없지!
<clears throat> 아, 별로 못 컸는데.
<laughs>
죽었는데요.
뭐야?
뭐지?
죽었네.
<clears throat> 아, 별로 못 컸는데.
<laughs>